안녕하십니까. 2급 배정한자풀이 27번째입니다. 사실은요, 여러분, 배정한자풀이 하고 나서 바로 확인학습 들어가죠. 확인학습을 제대로 하는 비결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배정한자를 제대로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원리와 논리가 여러분 옆에 있어야 되고요. 이야기, 꺼리 속에서 여러분은 상상의 나래를 펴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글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인 옆에 맡기리, 이건 맡규리라는 걸 여러분 배웠죠. 그죠? 벼이삭이 숙여지듯 여자가 남편에게 또는 아들에게 무언가를 맡기고 부탁한다는 뜻의 맡기리자였고요. 사람인이 붙었습니다. 즉 사람 중에서 벼이삭이 숙이듯 여자가 무슨 일을 맡기듯 하는 종족이 누구였냐? 이거 왜나라였단 얘기야. 그러니까 껄렁껄렁하고 사람들에게 숙이기를 좋아했단 얘기죠. 그래서 이것을 왜나라 왜라고 합니다. 우리 왜구 그러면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걸쳐 가지고서 우리나라와 중국 연안을 노략질하던 외인 도적대를 왜구라고 그래요. 그 왜구들은 비겁한 게 뭐냐면 조금 강한 때는 아주 강한 척을 하고 조금 약할 때는 아주 야비해지는 습성이 있죠. 그게 왜구예요. 그래서 외자를 보면 무언가 좀 아부하는 듯한 그런 글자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사람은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요. 아주 뜻을 강철같게 가지십시오. 그러나 몸은 낮추십시오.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흙과 관계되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흙토가 3개나 붙어 있거든요. 같이 볼까요? 흙이 하나 둘 세 개고요. 평평하게 붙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흙을 높이 쌓아가지고서 올린 곳이 높고 위가 평평한 곳이라는 데서 아주 높을 요자였다가 나중에 요임금의 이름으로 쓰이면서 요임금 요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순 할 때 쓰는 자예요. 원래는 땅이 평평하고 높고 땅 위에 땅을, 흙 위에 흙을 계속 겹쳐놓은 거니까, 그래서 이것은 아주 높을 요자였다가, 그러니까 이 자가 들어가면 뭔가 아주 높고 좀 뭔가가 위에 있다라는 개념만을 상상을 해도 충분히 여러분에게 이해가 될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한자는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언제나처럼 조립이 되고 분해가 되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이야기 하나 같이 볼까요? 계집녀가 들어갔고 옆에 조짐조가 들어갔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여자의 성숙한 조짐이 어떻단 얘기예요? 예쁘다는 데서 예쁠 요자예요. 여자들은 예쁜 조짐이 항상 있어요. 그래 이게 예쁠 요자죠. 요효라는, 예를 들어서 이 요요라고 하는 이 자는 이 계집녀 옆에 아까 이게 아주 높을 요라고 그랬으니까 여자가 아주 높아요. 지금 무슨 얘기냐? 아름다움이 높다는 얘기고, 이건 아름다운 조짐이 예쁘다는 거고, 두 개 다 예쁘다는 뜻이죠. 요요. 그래서 예쁜 모양을 요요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이 그 발음이 요요 들어가면 좀 왠지 괜찮아요. 그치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요자가요. 예쁠 요자를 보면 여자의 성숙한 조짐은 아름답다. 여자의 성숙은 몇 살부터예요? 14살부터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자의 수는 7이고 그 7이 2를 곱할 때부터 여러분 성숙의 때가 됩니다. 그것이 마지막이 될 때가 4번을 곱하면 돼요. 4, 7이 28입니다. 그때부터 여자는 성숙해서 품는 아기를 갖게 되는 계절이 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오행에서 그래요. 남자는 8을 곱합니다. 2, 8이 16, 16부터 남자의 남사가 나다가 거기에다가 또 4를 곱해요. 4, 8이 32부터 쇠락기를 접어드는, 품는 계절을 접어드는 겁니다. 이것이 오행의 원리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여자는 언제나 예쁩니다. 다만 누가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 뿐이죠. 여자는 늘 아름다워요. 아, 여자분들 무지하게 좋아하는군요. 그런데 의미를 부여할 때 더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의미가 없으면 한낱 우리 알잖아요. 행운을 나타내는 그 클로버가 원래 4개짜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행운인데 원래 그게 19세기 말까지만 해도 자풀이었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행운이란 뜻으로 쓰이면서 의미를 부여하면서 행운이 된 거예요. 그런데 클로버 3개짜리가 뭔지 알죠? 행복입니다. 클로버 4개는 뭐가요? 행운이고, 행운을 잡기 위해서 행복을 짓밟는 겁니다. 그렇죠? 행복의 3개짜리를 수없이 짓밟은 후에야 행운 하나 건질라고 하죠. 여러분, 그런 식으로 행운을 가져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빛광 옆에 꿩적자예요. 이거 꿩 깃털이에요. 새의 기두니까 새의 깃털이죠. 마치 무슨 얘기냐면 빛에 의해 깃털이 화려하게 빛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빛날 요자예요. 어원은 이런 거랑 똑같아요. 햇빛에 꿩 깃털이 빛나든 불에 불빛같이 꿩 깃털이 빛나든 전부 빛날 요자입니다. 우리 요덕 그러면 아주 큰 덕, 덕을 빛나게 하는 걸 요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빛광이 들어가든 해일이 들어가든 이 꿩기적만 들어가면 전부 다 빛날 요라는 것. 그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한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꿩 깃털이 얼마나 형형색색입니까? 이것이 불빛을 들이대건 햇빛을 들이대건 빛나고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또 다른 글자 볼까요? 네, 이번 글자 어떤 자일까요? 삼수변, 물과 관계 있겠네요. 같이 볼까요? 삼수변에 얼굴용, 용납할 용, 받아들일 용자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물이 다른 물질을 받아들인다는 데서 녹다라는 뜻으로 녹을 용자입니다. 우리 용해 그러면 녹거나 녹이는 일을 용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얼굴용이라고만 알지 말고 용납할 용이라는 것만 알아도 물이 무슨 물질이든 용납하기 위해서 하는 일은 첫 번째 녹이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녹일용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중요한 거 있죠. 그 앞에 불화가 오든 쇠금이 오든 똑같다는 거예요. 쇠금 옆에 얼굴용도 뭐예요? 녹일용이에요. 그건 쇠를 녹이는 겁니다. 물이 녹는 게 아니고 쇠를 녹이는 거예요. 그래 용광로 할 때는 쇠금이 와야 되겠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납할 용자, 얼굴 용자 옆에 구슬옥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구슬옥 옆에 용납할 용, 얼굴용, 용모용. 즉 무슨 얘기냐? 옥이 용모에 도움이 되도록 찬다. 구슬을 몸에 찬다는 데서 폐옥 소리 용자입니다. 그래 우리가 종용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폐옥 소리를 얘기하는데, 야, 폐옥이 뭔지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된다면 여러분은 벌써 한자를 상당한 수준이에요. 폐옥이라는 건 뭐냐면 군자가폐라고 그래서 군자는 몸에 옥을 꼭 하나씩 차고 다닙니다. 왜 그러냐면 옥은 사람 몸에 보호를 해줍니다. 원기가 없을 땐 원기를 보충해주고, 몸이 차가울 땐 따뜻하게 해주고, 따뜻할 땐 차갑게 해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보다 여러분이 그 Twinkle Twinkle Diamond 그런 거 노래 있죠? In the Sky 그래가지고 반짝반짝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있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죠. 빛난다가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다이아몬드라는 것은 서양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거고 동양 사람들은 구슬입니다. 구슬은 원기, 기가 있기 때문에 몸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사람들 결혼 반지 굳이 다이아몬드 좋아하지 마세요. 옥을 차십시오. 비녀를 꽂으십시오. 머리 두통 거의 없어집니다. 왜 굳이 머리에 뭐 철사를 꽂고 난립니까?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옥을 꽂으십시오. 옥은 도움이 됩니다. 이 폐옥이라는 건 뭐냐면 옥을 찰 때 나는 소리를 폐옥 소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옥을 찰 때 옥이 탁탁 부딪히면서 어떻게 돼요? 소리가 나죠. 그래 폐옥 소리 용이라 이 말이에요. 옥을 몸에 차는 순간에 탕탕 부딪히는 소리용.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아이 글 읽는 소리 다음으로 좋은 게 저 소리예요. 왜냐하면 벗을 때도 소리가 나거든요. 또 다른 글자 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쇠금이 들어갔잖아요. 쇠금 얼마나 좋습니까? 아까 얘기했죠? 같이 볼까요? 쇠금 옆에 용납할 용, 즉 쇠붙이가 어떤 형태든지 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거푸집 모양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래서 쇠가 거푸집 모양을 용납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쇠를 어떻게 해야 된다? 녹여야 된다. 그래서 이게 쇠 녹일 용자입니다. 우리 용광로 할 때 쓰는 자죠. 중요한 건 물에다 녹일 때는 삼수변이 붙더니 쇠를 녹일 때는 쇠금이 붙는다는 거. 이것만 알으셔도 여러분은 아하, 용해와 용광로 할 때 그 용자가 틀리구나, 이렇게 짐작만 해도 여러분은 거의 천재 수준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또 쇠금이 들어갔어요. 쇠랑 관계가 있다는 거죠. 같이 볼까요? 쇠금 옆에 쓸용이라고도 하고 이걸 떳떳할 용이라고도 하죠. 즉 쇠가 쇠로 만들어 가지고서 어떤 소형에 이바지하도록 쓰는 북이라는 데서 쇠북용자입니다. 쇠로 만든 북용자라는 얘기예요. 우리 이수용 할 때 이름자에 많이 쓰는 자인데 중요한 거는요, 쇠북을 두드려 봐야 쇳소리 나죠. 아니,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친구가 그래요. 도대체 선생님 쇠북을 왜 만듭니까? 여러분, 아직도 머리가 그거밖에 안 됩니까? 가에는 쇠로 만들었지만 두드리는 곳은 뭐겠습니까? 가죽이죠. 이걸 용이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쇠북처럼 한 세상 남을 위해서 울려주다 간다는 것 귀하죠. 그래서 이름에 많이 넣습니다. 이번 글자 또 어떤 자가 나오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사람인 옆에 오른우, 무슨 자일까요? 같이 보도록 하죠. 사람인 옆에 오른우, 즉 사람이 일을 하는데 오른손만으로는 모자라 가지고서 서로 돕는다 해서 도우루자입니다. 그래 우리 우조 그러면 도우루 도울조, 서로 도와주는 것을 오주라고 그러죠. 중요한 게 있어요. 오른손은 돕죠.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데리고 다닐 때 어느 쪽에 데리고 다녀요? 왼쪽으로 데리고 다니잖아요. 아직도 그렇게 안 하세요? 그러면 횡단보도 갈 때 여자를 오른쪽에 놓고 치든 말든 맙니까? 그거 안 되죠. 그 여자는 왼쪽으로 보호해야 오른손으로 상대방을 밀쳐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 보디가드의 기본 아닙니까? 아, 남자분들 많이 배웠죠? 이게 도우루자예요. 사람인 옆에 오른쪽 뭔가 도와준다는 얘기죠. 아직까지는 그래도 오른손잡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힘이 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의정이 높아요? 좌의정이 높아요? 물론 좌의정이 높습니다. 왜냐고요? 옛날에는 좌측을 뭐라고 봤어요? 양이라고 봤고 우측을 음이라고 봤거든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오른쪽은 힘의 완력이 나오잖아요. 여자는 왼쪽으로 데리고 다니십시오. 그래야 도로변 걸을 때도 도움이 됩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오른우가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번엔 귀신과 관계가 있네요. 같이 볼까요? 이건 보일시라고 그래서 귀신이죠. 위패나무 신이에요. 신이 도와준다. 오른쪽에서 도와준다. 이거 굉장한 복이에요. 그래서 보구자입니다. 우리 우조 그러면 신이 도와주는 복을 우조라고 그래요. 야, 사람 살다가요, 신의 도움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 도움 무지하게 받습니다. 왜냐고요? 산에 올라갈 땐 꼭 신을 신어야 이게 도움이 받아요. 그렇지 않으면 발가락이 날립니다. 아, 그 신이 그 신이 아니군요. 중요한 건 뭐냐? 오른쪽은 힘이요, 뭔가 좀 안아주고 좀 이렇게 돕는다는 뜻이 있다는 것만 알아도 오른우가 들어가면 아, 복이나 돕는 거나 뭐 이런 거랑 관계 있구나. 여러분 천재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사람 성씨죠. 같이 볼까요? 원래는 이런 벌레의 모양을 본딴 자입니다. 즉 네 발의 벌레의 모양을 본따서 만든 자였다가 이렇게 이렇게 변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후에 나중에 하나라 임금이었던 하왕이 쓰면서 하우시 우로 변한 자입니다. 우임금 우, 그 다음 탕, 끓을 탕에서 우탕 그러면 바로 누구를 얘기해요? 하나라의 우왕과 은나라의 탕왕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라는 아직까지도 전설적이죠. 하은주 할 때 은나라 탕왕부터 기록문화가 남아있다 그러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 하우씨가 자기의 그 이름을 네 발 달린 벌레의 모양에서 따왔다는 거 얼마나 귀합니까? 겸손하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무조건 좋은 이름만 무조건 붙이려고 난립니다. 겸손한 게 오히려 더 크게 빛나는 법이죠. 겸손이 아쉬울 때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아홉 구 옆에 해일, 굽이굽이 햇빛이 비친다는 얘기죠. 같이 볼까요? 이 해일이 원래는 아침 단자의 변형 형태로 이렇게 비친 겁니다. 변한 겁니다. 그 다음 아홉 구, 즉 무슨 얘기냐? 아침해 욱자입니다. 아침에 뜨는 해라는 얘기죠. 아침단의 모습이 이렇게 변했고 그 다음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뜨는 해의 성한 모양에서 아침해 욱이다. 우리 욱일승천하면 아침 해가 떠오르면서 하늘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뭐 아침 해가 공중에 떠오른다는 뜻처럼 왕성한 기세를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욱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욱자 들어간 사람 이름이 대부분 저거예요. 뭐 동욱이 있습니까? 친구 중에 욱자 대부분 다 아침에 욱자예요. 왜냐하면 아침 해가 얼마나 좋습니까? 떠오르면서 뭔가 신선하고 뭔가 싱싱하잖아요. 지는 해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쓸쓸하구나. 이제 갈 땐가 보다. 그래서 그런지 놀던 애도 해만 떨어지면 집으로 가요. 알잖아요. 이게 자연한 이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길승천하십시오. 아침에 뜨듯 하늘로 올라가듯 여러분 왕성한 기세로 일을 하십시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구슬옥이랑 관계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구슬옥 옆에 머리두의 변형 형태, 즉 구슬이 머리에 있는 신분 높은 이 앞에서는 삼가한다 해서 삼가할 욱, 나중에는 구슬의 뜻도 돼서 구슬옥, 두욱 그러면 머리에 차는 구슬을 두욱이라고 그래요. 옛날은 해오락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봤나요? 이렇게 띠를 두르고 여기에 옥 하나 있는 거 선비들 다 봤죠? 그것을 우리는 머리에 있는 욱이라고 구슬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두통은 기분이고 그 다음에 머리를 맑게 하는 건 기분. 제가 무슨 꼭 약장사 같습니까? 저희 집 옥장사 안 합니다. 이게 순수하게 구슬옥이 들어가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저랑 옥이랑 또 사귀지도 않아요. 이거 전혀 관계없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옛날 옥은 그만큼 우리에게 귀중한 문화로 다가왔었다는 거죠. 지금은 왠지 좀 천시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것도 왠지 해랑 관계가 있겠죠. 같이 볼까요? 해일 밑에 설립, 서 있는 사람 위에 해가 떴다. 햇빛 밝을 욱자입니다. 즉 햇빛이 서 있는 사람 머리 위에서 빛난다 해서 햇빛 밝을 욱자예요. 우국 그러면 태양이 눈부시게 빛나는 모양입니다. 즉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머리 위에 해가 있다. 아, 그러니까 저 양반 반짝반짝. 아주 바로 나오는군요. 바로 그것이 햇빛 밝을 욱자의 어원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 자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이번 자는 어떤 자냐면 그 앞에 불화까지 합쳐졌어요. 같이 볼까요? 내가 서 있는데 그 위에 햇빛이 밝아요. 거기에 불화까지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불빛이 햇빛이 밝듯이 빛난다는 데서 이거 빛이 나는 그런 밝을 욱자입니다. 병욱 그러면 뭐냐면 빛나서 밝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햇빛 밝을 욱자만 알고 있어도 밝을 욱자를 절로 알 수 있잖아요. 앞에 아, 거기다 횃불까지 갖다 들이대는구나. 우리 낮이든 밤이든 지금은 스위치만 키면 되지만 옛날에는 횃불이요, 그 다음에 햇빛이잖아요. 그게 다잖아요. 그 둘이 같이 붙어 있으니 얼마나 밝겠습니까? 그래서 밝을 욱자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